오늘도 해돋이는 두뇌 활성을 위하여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25대 진지왕 원년 서기 576년 기사입니다. 진지왕 리판이라 휘사륜이니 진흥왕 차자요. 모 사도부인이며 비 지도부인이니라. 참진 설기지 임금왕 설립 진지왕이 왕위에 올랐다. 숨길휘 여기서는 이름휘 집사 박기륜 이름은 사륜이다. 참진 일흥 임금왕 버금차 아들자 진흥왕의 둘째 아들이다. 어머니 모 생각사 길도 지아비부 사람인 어머니는 사도부인이고 왕비비 알지 길도 지아비부 사람인 왕비는 지도부인이다. 진지왕 리판이라 진지왕이 왕위에 올랐다. 희사륜이니 이름은 사륜이다. 진흥왕 차자요. 진흥왕의 둘째 아들이다. 모 사도부인이며 어머니는 사도부인이고 비지도부인이니라. 왕비는 지도부인이다. 태자 조졸하니 고진지리판이라. 진지왕 원년에 이찬 거칠부 위상대등하여 위이국사하니라. 클태 아들자 일찍조 마칠졸 태자가 일찍 죽음으로 연고고 참진 설기지 설립 진지가 왕위에 올랐다.
어떤 원, 여기서는 첫째 원, 해년, 진지왕 원년에 서기 576년에, 원년은 임금이 즉위한 해입니다. 서의, 저의, 먹을 찬, 살거, 오칠, 지하비부, 할위, 위상, 컨대, 무리 등 숙어가 들어있습니다. 이, 위, 뭐뭇을 뭐뭇으로 삼다. 이찬 거칠부를 상대등으로 삼아. 이찬은 두 번째 관등입니다. 상대등은 신라 때 나라의 정권을 맡았던 어떤 벼슬입니다. 하백과 같은 귀족회의 의장도 겸하였습니다. 맡길위, 써의, 나라국 일사, 나랏일을 맡겼다. 태자 조졸하니 태자가 일찍 죽음으로 고 진지립하니라. 진지가 왕위에 올랐다. 진지왕 원년에 서기 576년에 이 이찬거칠부위 상대등하여 이찬거칠부를 상대등으로 삼아 위이국사하니라. 나랏일을 맡겼다. 오늘도 해돋이는 두뇌 활성을 위하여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25대 진지왕 2년 춘 2월에 왕친사 신궁하고 대사하니라. 두이 해년 봄춘 두이 달을 서기 577년 2월에 임금왕 친할친 기신신 직궁, 임금이 몸소 신궁에 제사 지내고 큰대 용서할사 사면하였다. 사면은 죄를 용서하여 형벌을 면제하는 것입니다. 진지왕 2년 춘 2월에 서기 577년 2월에 왕 친사 신궁하고 임금이 몸소 신궁에 제사 지내고 대사하니라 사면하였다. 동시월에 백제 침서변 주군하니 명 이찬 세종 출사하여 격파지어 일선북하여 겨울동 열십 달을 10월에 일백백 건널제 백제가 침노할침 선역서 가변 고을주 고을군 서쪽 변경의 주와 군에 침범하였다. 주는 오늘날 도 개념이고 군은 오늘날 군 개념입니다. 목숨명 저희 먹을찬 인간세 마루종 날출 서성사, 여기서는 군사사. 이찬 세종으로 하여금 군사를 내게 하여, 이찬은 신라 두 번째 관등입니다. 칠격 깨트릴파 갈지 어조사어 한일 착할선 북역북 일선 북쪽에서 그들을 격파하고 동 10월에 백제 침서변 주군하니 백제가 서쪽 변경의 주와 군에 침범하였다. 명 이찬 세종 출사하여 이찬 세종으로 하여금 군사를 내게 하여 칠격 격파지어 일선북하여 일선 북쪽에서 그들을 격파하고 참핵 3700급하고 축 내리 서성하니라. 벨참 어들핵 석삼 일천천 일곱칠 일백백 등급급, 여기서는 목급 3700명의 목을 베었다. 쌓을축 안내 일올리 선역서 재성 내리 서성을 쌓았다. 참핵 3700급하고 3700명의 목을 베었다. 축 내리 서성하니라. 내리 서성을 쌓았다. 진지왕 3년 추 7월에 견사어진하여 이헌방물하니라.
여 백제 알야산성하니라. 석삼 해년 가을추 일곱칠 달을 서기 578년 7월에 보낼견 하여금사 여기서는 사신사 어조사어 진칠진 여기서는 진나라진 진나라에 사신을 보내 써이 드릴헌 모방 물건물 특산물을 바쳤다. 방물은 우리나라의 특산물입니다. 더불려 여기서는 어우를려 어우르다는 여럿을 모아 한 덩어리가 되게 하다는 뜻입니다. 일백백 건널제 가로막을 알 어조사야 매산 재성 백제의 알야산성을 점령하였다. 진지왕 3년 추 7월에 서기 578년 7월에 견사어진하여 진나라에 사신을 보내 이헌방물하니라 특산물을 바쳤다. 여 백제 알야산성하니라 백제의 알야산성을 점령하였다. 오늘도 해돋이는 두뇌활성을 위하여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25대 진지왕 4년 춘2월에 백제축 웅현성 송술성하여 이경 산산성 마지현성 내리서성 지로하니라. 넉사 해년 봄춘 두이 달을 서기 579년 2월에 일백백 건널제 백제가 쌓을축 고뭉 고개현 재성 소나무송 별술 재성 웅현성과 송술성을 쌓아 써이 줄기경 여기서는 막을경 마늘산 매산 재성 산마 알지 고개현 재성 안내 이롤리 선역서 재성 갈지 길로 산산성 마지현성 내리서성의 길을 막았다. 진지왕 4년 춘2월에 서기 579년 2월에 백제축 웅현성 송술성하여 백제가 웅현성과 송술성을 쌓아 이경 산산성 마지현성 내리서성 지로하니라. 산산성 마지현성 내리서성의 길을 막았다. 추 7월 17일에 왕흥하니라. 시왈진지하고 장우 영경사 북하니라. 가을추 7칠 달을 열십 일곱칠 날일 7월 17일에 임금왕 죽을 훙 임금이 죽었다. 진지왕이 죽었다. 시오시 가로왈 참진 설기지. 시오를 진지라 하고 시오는 왕이 죽은 뒤에 공덕을 칭송하여 붙인 이름입니다. 장사지낼장 어조사우 길령 공경경 절사 북녘북 영경사 북쪽에 장사 지냈다. 진지왕 추 7월 17일에 7월 17일에 왕흥하니라. 임금이 죽었다. 시왈 진지하고 시오를 진지라 하고 장우 영경사 북하니라. 영경사 북쪽에 장사 지냈다.